건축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인공지능이 생각하고 그걸 또 보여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.
공간이라는 게 사실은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가장 강력한 도구.
자기 자신 안에 있는 그런 뭐 기억을 불러일으키든지.
보통 우리하고 관련이 없는 세상들은 완벽하고 잘 돌아가잖아요. 나랑 관련이 생기는 순간부터 무슨 문제들이 계속 파생이 되는 거죠. 그래서.
Et en fait, vous faites partie de l'œuvre au moment où vous êtes. Le visiteur va passer un moment et à ce moment-là, il fait partie de l'œuvre.